나는 이제 아침에 일찍 깨갖고 이제 안 하고 <laughs> 아침 일찍 깨갖고 이제 간 거예요. 근처에 있어서.
아, 예.
갑자기 람보르기니 뭐
어?
보통 내 차 편한 거 탈 때는 그냥 누워 이렇게 싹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회사 다니면서 겸업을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일을 왜 하게 된 건지.
예. 아, 이게 잘 먹고 잘 살라고 회사를 옮긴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제가 있었을 때 회사가 조금 어려워서 좀 더 대우를 더 잘 받는 쪽으로 이제 알아보다가 이제 옮기게 됐어요.
네. 음.
이제 더 이제 결혼도 하고 잘해보려고 하다가 결국 이제 주식 투자나 뭐 이런 것도 하다가 이제 손실을 많이 봤죠.
음.
이제 그걸 이제 메, 메꿔야 되니까, 그걸 메, 메꿔야 되니까, 예, 뭐 대출도 쓰고 땡겨 쓰고 이러니까 이제
어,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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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어. 앞에 얘기보다 훨씬 재밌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메꾸기 위해 뭐 대리운전, 뭐 탁송, 음식 배달, 보조 출연 등 엄청 많이 하셨네요.
어, 뭐 먹고 살라고 하다 보니까 뭐 일단은 몸으로 움직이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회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럼 아까 그 주식을 말아먹으셨다고 하셨는데 어디에 넣으셨는지.
예, 예. 아, 이게 좀 웃긴 게 티비에서 이제 들어서 아, 이 종목이 좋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분석하는 방법들을 알려주잖아요. 툴을 쓰는 방법들을.
네.
그리고 배웠어요. 그 가, 가격에 오면 내가 그걸 사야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잖아요.
네.
일단 난 돈은 있어. 근데 그 가격에 안 오는 거예요. 터치가 안 되니까 아, 나 급한데 어, 씨, 그냥 아무거나 옆에 있는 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
항상 보면 내가 들어갈 때가 제일 높은 거잖아. 근데 또 떨어져요. 그러면 씨발 이거를 계속 또 버, 버티면 되는데 또 버티지 못하고 파는 거예요.
아, 미치겠다. 예.
처음에는 이제 뭐 백만 원 갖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손실이 나와서 구십만 원이잖아.
아,
아씨, 이건 메꿔야 되니까 레버리지를 쓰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가장 크게 이런 종목이 뭐예요?
셀트리온이라는 회사를 들어갔어요.
오, 셀트리온 많이 올랐는데, 저, 예.
어, 그러니까 많이 올랐잖아요.
<laughs> 예.
아, 이게 뭐 한 이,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같이 일하신 분, 임원분이 뭐 셀트리온을 자기가 뭐 삼만 원대 들어가 가자.
네.
그래서 이제 태웠는데 이십구만 원인가 삼십만 원 정도.
얼마에 들어가 있어? 이야, 완전 고점이네요.
아, 그러니까 바보죠.
예.
왜 거, 그때 거기 들어갔어요, 들어갔는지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됩니다.
예.
그때 이후로 이제 본격적으로 투잡을 뛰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예.
아, 이게 지금 제가 따로 다루면 될 정도로 막 이런 현실적인 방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주식으로 한 방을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진짜 한방 하다가 이제 훅 가게 됩니다. 훅 가게 되면 인생이 자꾸 뒤로 가게 되거든요.
예.
근데 인생이 뒤로 가는 사람도 있고, 있고 가는 과정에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일단 거기서 멈춰야 됩니다. 멈추지 않으면 계속 밑으로 가거든요. 바닥이 어딘지 몰라요. 뭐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이게 일 층이 이제 지상이 끝이잖아요. 근데 지하실이 있어요. 언제까지 갈 수가 없. 불행은 겹쳐서 오거든요. 그것 또한 지나갈 수 있으니까 좀 버텨야 됩니다. 버티다 보면 기회가 오게 됩니다. 상황이 좋게 만들어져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제일 하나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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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고민들이 그 당시에 한 발 물러나서 딱 보면 그렇게까지 돈이 필요 없, 없어도 됐던 거야.
음.
내가 그 상황을 자꾸 몰아넣는 거지.
아. 아.
그런 부분이 지금 이제 내리막을 타고 있는 분들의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정리하면 이제 조급해하지 말고 성실하게 존버해라.
예, 그쵸. 예, 예.
주식하다가 많이 잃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겸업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그중에 대리기사를 좀 하신 이력이 있더라고요.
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예.
저는 뭐 저도 이제 술 먹고 대리분을 많이 부르는데, 그 말씀을 드리고 돈을 지불하고 데려다 주신 거잖아요. 근데 뭐 내부 시스템이 좀 궁금해요.
예, 예.
이거 대부분 분들 모르실 텐데 그냥 간편하게.
아, 일단은 이제 크게 전화로 콜하는 뭐 일오칠칠에 뭐 일오칠칠 뭐 그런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일오팔팔 앞뒤로 똑같은 전화번호 뭐 일오칠칠 뭐 칠칠 뭐 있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대부분 그 연합체 같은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서버에다가 그걸 다 올려요.
어.
그러면 거기에 전환한 것들이 이제 어떤 서버에 저장이, 예, 등록이 돼 있어서 이제 대리기사가 볼 수가 있어요.
네.
누르면 이제 수락이 되는 거죠. 그럼 수락을 하면 전화번호가 떠요. 개인 번호가 아니라 뭐 안심번호 있잖아요. 그럼 그걸로 전화를 고객한테 해서 어디 계세요라고 확인한 다음에 이제 가는 거죠. 차키 반납하고 나서 나오면 이제 종료를 누르면 이제 다른 화면이 또 보여요. 그러면 이제 또 거기서 또 찾아서 또 가는 거죠.
아. 각각의 회사는 개별적으로 있는데 쓰는 어플은 이제 바나나 소프트 그거 하나.
예, 예, 로지소프트, 로지, 로지.
그러면, 그러면 이제 형님께서 그 궁금한 게 손님에게 이만 원을 받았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회사에다가 얼마를 떼어줘요?
아, 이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떼어야 돼요. 그러면 만 육천 원을 내가 갖고 사천 원 입금해, 입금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미 거기다 돈을 넣어놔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돈을 뭐 만 원이든 이만 원 넣어놓으면 내가 이만 원, 아, 그렇죠.
아. 아, 차감이 되는 거네요.
이만 원 내 현금을 받고 여기서 이제 사천 원이 빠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돼 있고, 이제 그런 게 하나가 있고, 이제 후불 같은 게 있어요.
아. <clears throat>
프로그램에 포인트로 이제 넣어, 넣어줘요. 뭐 이만 원 받았다고 하면 만 육천 원을 넣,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거죠.
아, 그러면 회사에서도 그 바나나 소프트 그 어플 회사에다가 또 따로 돈을 내겠네요.
어, 예, 그렇죠. 어플비가 개인, 그것도 회사가, 회사가 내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이 한 달에 만 오천 원을 내요.
아. 네. 와, 기사님들 엄청 많으시잖아요.
예, 예.
야, 만 오천 원씩 받으면 얼마야, 그게?
그러니까요. 또 많이 받더라고요.
양아치, 양아치네, 양아치.
에휴, 너 뭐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먹고 살긴 너무 많이 먹는데요?
그, 그러니까 그 회사가 또 주식 상장하면 많이 벌 것 같아. 근데 이제 카카오가 이제 오면서 잠깐 밀리는 지금 그런 게 있지.
예. 카카오 대리도 해보셨어요?
다 해봤죠.
카카오 대리는 몇 프로 돼요?
아, 카카오 대리도 이십 퍼센트 이제 그게 있어요.
이십 퍼센트?
대리기사도 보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고 나면 이제 큰일 나니까.
네네네.
아까 같은 그 전화 콜은 보험료를 자기가 내거든요. 한 건당 얼마씩 차감하는 게 있고,
아까 그 말씀, 말씀하신 이십 퍼센트 별도로?
어, 예, 천 원이든 뭐 천오백 원이든 뭐 뛰는 게 있고, 카카오는 이제 그게 없어요.
아.
그냥 이십 퍼센트만 딱 떼요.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보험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뭐 천 원이든 천오백 원이든 뭐 그 정도가 좀 더 싼 거죠.
카카오 대리가 더 나, 어떻게 보면 좋은 거네요?
예, 기사 입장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낫, 낫죠.
그럼 형님, 그 하루 수입이 어느 정도 돼요?
아, 이게 사람마다 다른데, 어, 저는 이십오만 원 정도 벌어봤어요.
네. 하루에?
예, 그러니까 밤, 거의 밤새서 한 거죠.
와.
많이 버는 사람은 사십만 원씩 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코로나 발생하기 이전인 거고, 지금은 모르겠어요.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에 이제 당연히 현대 그 기아가 거의 팔십 퍼센트지만 고급차들도 많이 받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콜 받으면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아, 왜냐면 처음에는 몰라요. 어, 차가, 이거는 뭐 렉서스냐, 뭐 이런 것들이 안 적혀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일단은 가야 되는 거예요. 전화 걸어서 아저씨 차 뭐예요? 손님 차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잖아.
음, 그렇죠.
일단 가야 되는 거야. 일단 가.
예.
가서 이제 갑자기 람보르기니 뭐 포르쉐 뭐 이런 거이면 좀 부담되는 거죠.
어?
아, 나 도저히 이 차는 내가 못 타겠습니다라고 한 적은 없어요.
예.
다 탔어요.
예.
그 탈 때 힘든 부분이 뭐냐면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부딪힐까봐.
아.
보통 내 차 편한 거 탈 때는 그냥 누워 이렇게 싹 이렇게 올라가는데 건물 주차장이 좀 좁잖아요. 이렇게 이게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 부딪힐까봐 쫄아갖고 막.
네. 네.
아, 웬만하면 좋은 차는 좀 안 타고 싶어 하죠.
<laughs> 그러면 형님께서 끈 차 중에 정말 이거까지 끌어봤다.
예. 예.
예.
아까 말한 람보르기니인가? 뭐 그런 거 있어요.
그, 뭐, 페, 페라리?
람보르기니 말고 또 뭐가 있죠? 또 비슷한 차가?
네, 페라리.
아, 페라리. 페라리가 비싸요? 람보르기니가 비싸요?
<laughs> 그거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하여튼 그걸 타봤어요.
저 거기는 검색도 안 해봐가지고요. 땅에 깔려있는 차.
예. 나는 이제 아침에 일찍 깨갖고 이제 하나가 <laughs> 아침 일찍 깨갖고 이제 간 거예요. 근처에 있어서.
아, 예.
어린애인데, 어린, 아, 어리신, 어리신 분인데,
<laughs> 이거 다 나갑니다.
예, 술, 술집에서 이제 나오셔갖고, 달란지 좀 이렇게 나오셔갖고, 이제 저 전동 휠 같은 걸 이렇게 타고 다니거든요.
예. 예, 예. 달라지죠.
그래서 이동 편하게 하려고. 이제 그거를 이제 트렁크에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트렁크를 앞에를 열더라고. 나 몰랐거든.
아, 트렁크 앞에 있어요?
어, 앞에 있어.
와, 진짜?
앞에 있는데 되게 조그만해요. 겨우 들어가갖고 꾹 우겨놓고 타갖고 이제 박을까봐 조마조마해서 가까우니까 모셔 드리고 이제 인사하고 이제 팁도 주더라고.
아.
한 오천 원 주더라고.
저도 의아한 게, 그, 형이 사전 인터뷰에서 승차감 안 좋은 차에 마세라티를 얘기하셨어요.
응. 응, 응.
마세라티가 승차감이 안 좋나요? 타보진 않았지만.
모르겠어요. 전 타봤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마세라티 완전 비싼 차인데.
예. 뭐 비싼 차인 것 같긴 한데 별로 이렇게 차라리 현대 아반떼 에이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이거 너무 뭐 이게 개인 개 지극히 개인 예.
아, 미치겠다.
그 까는 건 아니고요. 에이디가 더 좋다.
알겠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실제로 좋은 차를 타시는 분들은 인성이, 품격이 다릅니까?
그냥 내 생각에 나이 많고 자기 돈 주고 다 샀다는 분들 중에 좀 좋으신 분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점잖으신 분도 있고 작은 거리지만 팁도 꼭 좀 챙겨주시고.
음. 어.
그래서 적어도 이거 하면서 저도 이제 대리를 불릴 일이 생길 거잖아요. 팁을 좀 꼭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대리기사를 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여자분이 기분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laughs> 그래서 자꾸 먹, 먹을 걸 자꾸 줘요.
예.
주머니에 꺼내갖고.
이뻤나요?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엄청나게 이쁜 건 아니었지만 뭐 하여튼 뭐 근데 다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뭐 더 좋은 데도 갔다 뭐 이런.
<laughs> 예.